아무튼 이렇게 직업이 사라지는 원인 중에 하나, 자동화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점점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인간이 하던 단순한 일들을 대체를 해버리는 거죠. 자, 공장 같은 경우는 지금 로봇이 많이 대체를 하고 있다는 거 당연히 알고 계실 거고요. 자, 작년에는 일본 한 호텔이 로봇 직원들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접수부터 시작해가지고 물건 운반, 그리고 손님 응대하는 것까지 모두 이 로봇이 진행을 하는데 덕분에 인건비가 싸져가지고 그래서 호텔 비용도 싸지죠. 그러니까 호텔은 인기인데 일자리는 줄어든다는 거. 자, 아주 큰 화제가 됐습니다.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과의 대결. 자, 생각보다 인공지능이 잘한다, 많이 발전했다라는 것을 요번에 아주 실감하게 된 기회가 된 것 같은데요. 자, 요번에는 인공지능이 바둑이랑 이렇게 대결을 했잖아요. 자, 그런데 앞으로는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봐요. 자, 이 그림 누가 그린 그림 같으세요? 자, 고흐가 그린 <laughs> 그림 같지만 사실은 인공지능이 그린 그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생각해봐요. 앞으로 인공지능과 예술가의 대결이 펼쳐질 수도 있겠죠. 블라인드 테스트로 해가지고 그림 두 개를 딱 걸어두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어느 그림이 더 마음에 드는지 선택을 하라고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선택의 대다수를 받은 그림이 사실은 인공지능이 그린 그림이었다. 자, 이게 불가능할까요? 잘 생각해보면요, 그런 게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의 선호도를 분석해가지고 이렇게 그리면 사람들이 좋아한다? 자료를 취합해가지고 그렇게 했더니 진짜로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런 가능성 배제할 수는 없을 수도 있겠죠. 자, 실제로 우리들은 많은 직업이 사라지는 걸 봐왔습니다. 전화교환원, 저는 잘 사실 모르는데 우리 아버지 세대는 알고 계시죠? 또 저 어렸을 때는 표 이렇게 샀어요. 사람한테서. 근데 지금 표 이렇게 사시는 분 없잖아요. 자, 그리고 톨게이트 지나갈 때도 하이패스라는 게 생겨나네요. 자, 무인 편의점까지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 편의점 잘 생각해 보니까요, 굳이 사람이 필요할까 싶어요. 그냥 계산만 해주는 경우가 대다수잖아요. 담배 꺼내주는 거 이렇게 빼서 주면 되는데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치킨 데워주는 거 정도일까요? 그건 로봇 써야 되니까. 또 아이폰의 등장이 또 무시할 수가 없죠. 아이폰 하나 등장했다고 수많은 것들이 사라졌습니다. MP3 기억나세요? 자, 우리 중학생들 MP3 써본 적 있어요, 이거?
네.
없죠. 있어요?
네.
한 명. 좀 클래식한 거 좋아해요? <laughs> 그래?
한 명이
집에 있었어요, 굴러다니는 게?
아니 그 뭐 태권도 형이 들려줬어요.
태권도 형이요?
네.
그 친구 부모님이 엄격한가 보네요. 스마트폰 안 사주고. <laughs> 자, 또 디카 같은 것도 이제 안 쓰죠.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보다 스마트폰이 더 정확해요. 전자사전도 사라지게 됐습니다.
아이폰 하나 등장했다고 이런 일이 생기는데 앞으로 또 등장하게 될 스마트카라든지 인공지능 같은 것들은 얼마나 많은 것들을 대체해버릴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는 이러한 상황들이 결국에는 게임의 룰이 바뀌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전에 운영되던 게임의 룰을 가지고 우리가 경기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승률이 떨어질 수밖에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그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니까요. 딱 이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총을 쓰는 사람과 검을 쓰는 사람과의 대결. 제가 아까 가상의 인물 K씨를 예로 들었는데요. K씨는 하라고만 했던 것들을 연마한 사람이잖아요. 꼭 그러니까 사부님한테 도장 찾아다니면서 검술을 배운 사람 같아요. 근데 하필이면 그 시기에 총이라는 것이 대중화되고 있었던 겁니다. 대결을 했더니 빵! 한 방에 나가 떨어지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 지금 총을 사용하고 있는지 검을 사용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들려드리는 위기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어떻게 많은 희망이 보이시는지 너무 암울하신지 모르겠어요. 또 이런 거를 공부를 하면 할수록 참 암울하다는 걸 많이 느끼거든요. 정말 이걸 헤어나올 수 있을까? 정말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까? 그래서 이런 거를 알면 할수록 우울해지는 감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이제는 기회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우리에게 수많은 기회들이 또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게 제 미래 채널이 하는 일이고 제가 하는 일이겠죠.